또한 우리가 제자들의 간증을 고려한다면 예수님의 부활이 진짜라 믿는 것이 가장 합리적입니다. 제자들은 오늘날 우리처럼 사람의 죽음이 무슨 의미인지 알았습니다. 사람의 부활이 불가능하다는 것도 알았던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부활만큼은 확실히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고요. 다른 새로운 지도자를 세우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순교하며 죽기까지 했습니다. 단지 내가 말했던 건 거짓말이에요 라고 한마디만 하면 살 수 있었는데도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왜 순교하며 죽었습니까? 저는 이에 대한 가장 적절하고 합리적이고 설득력 있는 대답이 바로 예수님께서 진짜로 부활하셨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아침 우리 다 함께 고린도전서 15장 3절에서 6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한 받은 것을 무엇보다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그것은 곧 성경 기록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들로 인하여 죽으시고 묻히셨다가 성경 기록대로 셋째 날에 다시 살아나시고 게바에게 보이시고 다음에 12 제자에게 보이셨다는 것이라. 그 뒤에 그분께서 500여 형제에게 한 번에 보이셨는데 그 중에 대다수는 지금 이때까지 남아있고 어떤 사람들은 잠들었느니라. 오늘 말씀 주제는 예수님의 부활은 믿을만한가요? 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믿을만한가요? 이 질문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만약 예수님께서 다른 사람들처럼 죽기만 하시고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기독교의 믿음에는 여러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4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그리스도께서 일어나지 아니하셨으면 우리의 선포하는 것이 헛것이요 너희의 믿음도 헛것이며. 만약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그분은 그저 이 땅에서 죽은 수많은 종교 지도자들 중 하나란 뜻이 되고 그분이 말한 것들은 신빙성이 없어지며 우리의 믿음은 헛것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정말 부활하신 걸까요? 역사적 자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지지하는 편일까요? 아니면 부정하는 편일까요? 예수님의 부활은 소설일까요? 아니면 사실일까요? 오늘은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것이 왜 합리적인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다음의 사실을 가장 먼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은 것은 확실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은 것은 확실합니다. 제가 한 가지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자면 현대 역사가들 또는 학자들은 자신들의 종교적인 입장을 떠나서 제가 방금 읽은 내용에 동의합니다. 대표적으로 바트 어만이라는 학자가 있는데요. 참고로 바트 어만님은 그냥 학자가 아니라 월드 클래스 학자입니다. 이분이 쓴 책들 중 우리나라 말로 번역된 책들도 있는데요. 하나는요, 예수는 어떻게 신이 되었나? 또 다른 하나는 예수 왜곡의 역사, 그리고 성경 왜곡의 역사란 책이 있습니다. 자, 책들의 이름만 보더라도 아시겠죠? 바트 어마님은 기독교인이 아니시고요. 기독교에 대해 매우 회의적이고 부정적이고 또 비관적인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기독교를 공격하는 글을 많이 쓰고 특히 성경의 신뢰성을 많이 공격하는 학자입니다. 그리고 우리 기독교 학자들은 이런 공격을 받으면 방어와 변증을 하죠. 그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런데 이 바트 어마님도요, 다음과 같은 사실을 자신의 책에서 인정했는데요. 그분이 얘기한 겁니다. 물론 역사가들이 예수의 부활에 대한 믿음에 대해 말하는 것에는 어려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공적인 기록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따랐던 자들 중 일부가 그의 처형 직후 그가 죽음에서 부활했다고 믿게 된 것은 역사적 사실입니다. 형제자매님들, 우리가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됩니다. 지금 바트 어마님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개인적으로 믿는다는 게 아닙니다. 바트 어마님이 역사가로서 인정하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정말 믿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바트 어마님이 보기에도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은 것은, 진짜 믿은 것은 역사적인 사실이란 겁니다. 왜냐하면 공적인 기록에 다 있으니까요. 이처럼 기독교인이든 비기독교인이든 학자들은 역사적인 사실에 근거하여 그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은 것은 확실한 사실로 인정합니다. 변증학 교수님이신 게리 하버마스님은 이 상황을 다음과 같이 말씀해 주셨는데요.
앞서 언급했듯이 경험의 본질에 대한 의견 차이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비판적 학자들의 거의 만장일치된 의견은 어떤 의미에서 예수를 따르던 초기 제자들이 부활한 예수를 보았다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역사 기록에 근거하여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은 것은 확실합니다. 이 역사적 사실은 바트 어마님 같이 기독교의 비호의적인 비판적인 학자들도 동의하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게 중요합니다. 당시 제자들이 경험한 예수님의 부활이 정확히 무엇이었는가에 대해서는 서로 동의하지 않습니다. 당시 제자들이 경험한 예수님의 부활이 정확히 무엇이었는가에 대해서는 서로 동의하지 않습니다. 기독교 학자들은 제자들이 경험한 예수님의 부활은 진짜 부활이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비기독교 학자들은요, 제자들이 경험한 예수님의 부활은 진짜가 아니었다. 제자들이 믿은 건 맞았지만 제자들은 어떤 다른 이유로 인해 예수님이 부활한 것이라고 착각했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의견이 갈리는 거죠. 그래서 이 갈림길에서는 자연스럽게 질문이 생깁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진짜라는 말은 과연 믿을만 할까요? 예수님의 부활이 진짜라는 말은 과연 믿을만 할까요? 저는 네, 믿을만 합니다 라고 답변드리고 싶습니다. 제자들이 믿었던 것처럼 진짜로 부활이 일어났다고, 진짜로 죽음에서 부활이 일어났다고 보는 것이 가장 설득력이 있습니다. 왜 가장 설득력이 있는지에 대한 이유들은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성도님들, 만약 예수님께서 진짜 부활하신 게 아니고요, 제자들이 착각한 거라면 제자들이 경험했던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다른 설득력 있는 설명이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예수님께서는 진짜 부활하신 게 아니야. 이런 이런 이유로 인해 제자들이 착각한 거야 라고 말이죠. 하지만 지금까지 이런 식으로 예수님의 진짜 부활을 부정하려거나 대체하려는 시도들 중 그렇게 설득력 있는 설명은 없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제안되는 설명들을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기절설입니다. 기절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 잠시 기절한 것이었다. 그리고 무덤에서 깨어나 몰래 빠져나갔다는 의견입니다.
자, 이것이 그럴듯해 보일 수 있죠. 하지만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불가능한 주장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식의 가짜 부활은요, 당시 예수님께서 당하신 형벌을 고려할 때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형벌을 당하시기 전 최소 40번의 채찍질을 당하셨습니다. 참고로 옷을 입으신 상태로 채찍질을 당한 게 아니라요, 벌거 벗겨진 채로 채찍질을 당하셨습니다. 당시에 그렇게 채찍질을 했던 이유는 수치심을 주기 위함도 있었지만 몸을 보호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허용하지 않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채찍 끝에는 뼈 조각이나 나무 조각 또는 철 조각 같은 것들이 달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채찍을 이렇게 치고 그럼 박히겠죠? 당길 때 살점이 뜯겨져 나갔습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고 예수님께서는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가셨고요. 그리고 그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돌아가셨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2절에서 34절 말씀에 따르면 로마 군사가 그분의 죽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죽음을 확인했음에도 불구하고 로마 군사들 중 하나가 예수님의 옆구리를 창으로 찔러버렸습니다. 확실하게 확인 사살을 해버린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아마포에 싸인 채로 무덤에 놓이셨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기절설처럼 정말 십자가에서 기절하시고 무덤에서 의식이 돌아왔더라도 어떻게 그렇게 큰 부상을 당하신 분이 몸에 그 아마포 붕대를 이렇게 풀 수 있을 만큼의 힘을 회복할 수 있겠습니까? 심지어 성인 여성 2명이 힘을 합쳐도 옮길 수 없었던 원형 모양의 큰 돌을 그 심각하게 부상당한 몸으로, 그 중환자 같은 그 몸으로 옆으로 밀어서 무덤에서 몰래 벗어날 수 있었겠습니까? 심지어 경비병들이 밤새 무덤을 지키고 있었는데 말입니다. 기절설처럼 예수님께서 가짜 부활을 꾸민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당하신 형벌과 그 심각한 부상을 고려할 때 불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시체 도난설입니다. 시체 도난설. 즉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갔다는 주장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가짜라고 증명하려고 했던 주장들 중 가장 오래된 주장이기도 하고요. 우리가 마태복음 27장 62절부터 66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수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이 사흘 후 부활할 거라 예언했고 그 예언에 따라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 갈 수도 있으니 무덤을 굳게 지켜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무덤의 입구를 봉인하였고요. 경비병들이 돌무덤을 지키게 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훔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만약 예수님의 제자들이 정말 시체를 훔쳐갔다면 그들은 거짓말을 가르치고 선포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면 제자들의 순교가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그 누가 자신이 행하고 알고 있는 거짓말을 위해 목숨을 버리겠습니까? 그것도 한 명도 아닌 여러 명이 말입니다. 한 신학자는 이 시체 도난설에 대해 차라리 부활보다 더 일어나기 어려운 심리적인 기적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으로 집단 환각설입니다. 집단 환각설. 이건 예수님께서 정말 죽으셨고 제자들이 예수님의 몸의 부활을 진실되게 믿었지만 그건 집단 환각이었다는 주장입니다. 일단 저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정말 많은 사람한테 그리고 다양한 장소에서 나타나셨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요, 같은 예수님을 보고 듣고 경험했습니다. 만지기까지 했죠. 개인적으로든 단체로든 말이죠. 그런데 환각은 이런 식의 똑같은 경험이 불가능합니다. 쉽게 얘기하자면 환각은 무엇입니까? 나의 내면에 있는 무언가를 투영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치 꿈을 공유할 수 없는 것처럼 여러 사람과 나의 환각을 공유할 수는 없습니다. 다 다를 수밖에 없다는 거죠. 동일한 예수님을 경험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임상심리학자 게리 콜린스님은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환각은 개별적인 현상입니다. 본질적으로 한 번에 한 사람만 특정 환각을 볼 수 있습니다. 환각은 여러 사람이 함께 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든 환각을 유발할 수도 없습니다. 환각은 주관적이고 개인적인 의미로만 존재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그것을 목격할 수 없다는 것은 명백합니다. 그리고 성도님들, 만약 집단 환각설이 맞다면요, 기독교는 애초에 퍼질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시체는 여전히 무덤 안에 있었을 테니까요. 만약 제자들이 선포했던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만의 환각이었다면 듣는 사람들은 충분히 무덤 안에 여전히 있는 예수님을 지적할 수 있었습니다. 정신 차리라고 하면서 말이죠. 너희 환각 보는 거야 라고 하면서요. 하지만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무덤은 비어 있었거든요. 집단 환각설은 빈 무덤을 설득력 있게 설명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부활은 빈 무덤과 기독교의 폭발적인 퍼짐을 잘 설명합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은 것은 확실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은 것은 거의 모든 역사가들이 동의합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이 믿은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진짜 부활하신 걸까요? 네, 그렇게 보는 것이 가장 설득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대체적인 설명들은 적절치 않기 때문입니다. 기절설, 시체 도난설, 집단 환각설 같은 대체적인 설명들은 설득력이 매우 떨어집니다. 또한 우리가 제자들의 간증을 고려한다면 예수님의 부활이 진짜라 믿는 것이 가장 합리적입니다. 제자들은 오늘날 우리처럼 사람의 죽음이 무슨 의미인지 알았습니다. 사람의 부활이 불가능하다는 것도 알았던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부활만큼은 확실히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고요. 다른 새로운 지도자를 세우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순교하며 죽기까지 했습니다. 단지 내가 말했던 건 거짓말이에요 라고 한마디만 하면 살 수 있었는데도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왜 순교하며 죽었습니까? 저는 이에 대한 가장 적절하고 합리적이고 설득력 있는 대답이 바로 예수님께서 진짜로 부활하셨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소중한 형제자매님들, 만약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우리의 믿음은 헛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헛것이 아니라 산 소망이 됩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를 찬송하리로다. 그분께서 자신의 풍성하신 긍휼에 따라 죽은 자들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게 하심으로 우리를 다시 낳으사 산 소망에 이르게 하셨으며, 우리는 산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 소망은 헛되고 공허하고 거짓된 희망사항이 아닙니다. 이 소망은 지푸라기라도 붙잡고 싶은 그런 심정이 아닙니다. 이 소망은 확실히 부활하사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에 기초한 살아있는 산 소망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믿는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십니다. 그분은 우리 몸의 죽음을 새로운 시작으로 만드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를 훗날 새로운 몸으로 부활시켜 주실 겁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의 부활을 확실히 믿고 이런 산 소망을 확실히 가지며 위로받고 격려받고 기뻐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